전기기능사 필기시험. 특히 혼자서 준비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독학하다 보면 아, 이 문제 어떻게 풀어야 하나 막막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시험에 거의 무조건 나온다고 할 수 있는 이 정전용량 계산 문제, 확실하게 여러분 걸로 만들어 드릴게요. 네, 오늘 우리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이 짧은 설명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앞으로 시험지에서 이 유형의 문제를 딱 마주쳤을 때 뭐 1초도 망설이지 않고 바로 정답을 찾아낼 수 있게 될 겁니다. 시간 없으니까 바로 시작하죠. 자, 바로 이 문제입니다. 전기기능사 기출문제 좀 풀어보셨다 하는 분들은 아 하고 무릎을 탁 치실 거예요. 아주 익숙한 문제죠? 사실 이런 문제는요, 공식을 제대로 외웠느냐, 그리고 단위를 꼼꼼하게 보느냐, 딱 그 싸움이거든요. 그러니까 알기만 하면 그냥 점수를 거저주는 문제나 다름없다는 거죠. 자, 실전 문제풀이의 첫 번째 단계는 뭐다? 바로 문제 속에 숨어있는 단서를 찾는 겁니다. 우리가 써야 할 공식에 어떤 숫자를 넣어야 할지 문제에서 정확하게 쏙쏙 뽑아내는 거죠.
화면에 보이는 표처럼요, 문제에서 준 핵심 정보들을 이렇게 딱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면 정말 좋습니다. 전압 V는 1000V, 그리고 전하량 Q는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쿨롬. 우리가 구해야 하는 건 바로 정전용량 C고요. 이렇게 눈에 보이게 정리만 해놔도 어이없는 실수를 확 줄일 수 있어요.
그렇죠. 모든 계산 문제에는 그걸 푸는데 꼭 필요한 필수 도구가 있습니다. 바로 공식이죠. 이 문제를 푸는 열쇠는 뭐니 뭐니 해도 정전용량을 구하는 가장 기본적인 공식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C는 V분의 Q. 정전용량은 전하량을 전압으로 나눈 값이다. 전기기능사 필기시험을 보실 거라면 이 공식은 뭐 선택이 아니에요. 그냥 무조건 외워야 하는 필수 암기 사항입니다. 아시겠죠?
맞습니다. 무슨 복잡한 이론보다도 실제 시험장에서는 이렇게 간단한 공식 하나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또 그걸 제대로 적용하는 게 합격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에요. 이 공식 하나로 우리 한 문제 확실하게 마치고 가는 겁니다.
좋습니다. 이제 단서도 찾았고 도구도 준비됐으니까 직접 계산해서 정답을 찾아봐야겠죠? 자, 저만 따라서 한 단계씩 오시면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자, 화면에 나오는 계산 과정을 한번 보세요. 먼저 공식에 우리가 찾은 값들을 그대로 넣어주는 거예요. C는 1000분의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이걸 계산기로 두드려보면 0.000005 패럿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딱 멈추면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여기가 진짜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바로 단위 변환입니다. 아, 정말 혼자 공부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이 부분이에요.
계산은 기가 막히게 정확하게 해놓고 이 단위 변환 하나를 놓쳐서 오답을 고르는 거죠. 시험 보기에는요, 이 패럿 단위가 아니라 마이크로패럿 단위로 된 답이 있을 확률이 거의 99%거든요.
네, 그렇게 단위를 정확하게 변환해주면 최종 정답은 바로 5 마이크로패럿이 되는 겁니다. 객관식 보기에서 여러분이 딱 찾아야 할 그 숫자와 단위인 거죠.
다시 한번 머릿속에 정리해 둘게요. 1 마이크로패럿은 10의 마이너스 6승 패럿입니다. 거꾸로 말하면 패럿 단위를 마이크로패럿으로 바꾸려면 10의 6승, 즉 100만을 곱해주면 된다는 뜻이에요. 이 관계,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머리에 새겨두세요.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싹 정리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시험장에서 이랑 비슷한 문제를 딱 만났을 때 여러분이 거의 기계적으로 따를 수 있는 실전 문제 풀이 계획 바로 알려드릴게요.
딱 이 4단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문제에서 주어진 값 확인하기. 둘째, 공식에 그대로 적용하기. 셋째, 제일 중요한 단위 변환하기. 마지막으로 자신 있게 정답 선택하기. 이 과정만 몸에 익히면 정전용량 계산 문제는 절대로 틀릴 일이 없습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방금 많은 수험생들이 은근히 헷갈려하는 문제 유형 하나를 완벽하게 정복하신 겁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의 합격 점수에 더해질 아주 소중한 1점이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한 조건 확인, 공식 적용, 단위 검토라는 이 체계적인 접근법을 과연 다른 공식을 써야 하는 문제들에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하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만의 문제풀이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는 것. 그게 바로 독학으로 합격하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